한림항에서 폭발과 함께 어선에서 큰 불이 나서 세 명이 숨지는 사고가 발생한 지 석 달이 다 되고 있습니다. 기관실에서 강한 폭발이 일어난 것으로 보인다는 국과수의 감식 결과가 나온 가운데 해경은 폭발 원인으로 윤활유 세척제에 대한 정밀 분석을 시작했습니다. 김동은 기자입니다.
어선에서 연기가 피어오르더니 갑자기 강한 폭발이 일어납니다. 멀리서도 폭발이 확인될 만큼 폭발력도 상당했습니다. 이 폭발로 시작된 대형 화재로 어선에 있던 세 명이 숨졌습니다.
폭발을 했대요. 뭐가 뻥 하더래요. 그래서 아 이거 누구가 우리 배를 와서 받는가 해가지고 봤더니 불이 났다는 겁니다.
정밀 감식을 맡은 국립과학수사연구원은 어선 엔진이나 발전기 등에서 불꽃이나 기계 마찰로 인해 기관실 주변에서 폭발이 처음 일어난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문제는 왜 폭발이 일어났느냐입니다. 사고 당시 폭발 원인으로 지목된 건 세 가지. 하지만 유증기는 어선에서 사용하는 경유에서 발생하기 어렵고 배터리 폭발 역시 현장 증거를 확인할 수 없었습니다. 어선에 실려있던 가스가 유출돼 폭발할 가능성에 대해선 기관실로 가스 배관이 연결되지 않아 배제됐습니다. 해경은 정밀감식 과정에서 기관실 내부에서 기름때를 제거할 때 쓰는 윤활유 세척제 통을 확인하고 이번 사고와의 연관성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휴대용 가스와 비슷해 폭발 가능성이 있는 데다 세척제를 사용하는 것을 봤다는 진술도 확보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하지만 어선 일부가 부서질 만큼 큰 폭발이 일어날 수 있는지는 아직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폭발될 수도 있습니다. 폭발은 혹시 가는데 그거는 참 드문 일입니다. 그거는.
제주해경은 윤활유 세척제의 폭발력에 대해 국과수에 추가 분석을 요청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해경이 다음 달 중으로 이번 사고에 대한 수사를 마무리할 예정인 가운데 정확한 폭발 원인이 규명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JIBS 김동훈입니다.